안녕하세요. 자비달빛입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는 말로 다 표현되지 않는 수많은 감정을 안고 살아갑니다. 사랑이니까 이해해야 한다는 말, 가족이니까 참아야 한다는 말이 마치 진실처럼 우리를 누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그 누구보다 가까운 가족에게서 그 어떤 말보다 깊게 남는 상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말 한마디가 관계를 어떻게 바꾸는지, 가족 간의 상처가 어떻게 치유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나를 지키는 지혜와 자비의 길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게 되실 겁니다. 지금 떠오르는 그 사람, 그 말, 그 감정이 있다면 끝까지 함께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마음이 비로소 가벼워지는 순간을 함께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대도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어떻게 저런 말을 가족이 할 수 있지? 남이었으면 절대 하지 않았을 말인데. 가족이기에 더 아픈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소리보다 조용히, 그러나 오래도록 마음을 흔듭니다. 넌 원래 그런 애잖아. 그래서 너는 안 되는 거야. 너 때문에 가족이 다 힘들어졌잖아. 이런 말들은 때로는 화가 난 순간에, 때로는 무심히 툭 던져지기도 하지요. 하지만 그 말들은 말로써 끝나지 않습니다. 그 말 안에는 비난, 실망, 외면, 그리고 사랑받지 못했다는 상처가 겹겹이 쌓여 있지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물과 같아 부드럽게 흐르면 생명을 살리지만 거세게 흐르면 모든 것을 무너뜨리느니라. 가족 간의 말이 그렇습니다. 사랑을 품고 전해지면 위로가 되지만 감정에 섞여 내뱉어지면 칼보다 더 날카로운 상처가 되지요. 가족이라는 이름 안에서 우리는 때로 진심보다 말의 흉터를 더 오래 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말은 기억보다 오래 남아 마음 깊은 곳에 뿌리내립니다. 사실 우리가 가장 많이 기대하는 대상이 바로 가족입니다. 그 기대는 때로 말이 되고 그 말은 때로 기대를 저버린 실망으로 상대의 가슴에 박히지요. 나는 너를 위해 했던 말인데 그 말 뒤에는 늘 정당화된 상처가 따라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옳은 말일지라도 자비 없이 전해진 말은 옳지 않다. 그렇습니다. 진심으로 건넨 말이라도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다면 그건 자비가 아닌 강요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하는 사람의 진심만을 생각하지요. 하지만 불교에서 진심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흐름입니다. 그대가 어떤 마음으로 그 말을 했는지, 그리고 그 말이 상대에게 어떤 물결을 일으켰는지가 더 중요하지요. 가족이기에 괜찮다고 생각했던 말들이 때로는 그 사람의 마음을 오래도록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보다 정어를 가르치셨습니다. 말이 바르다는 건 단지 거짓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말이 상처가 아닌 치유가 되어야 하며 억압이 아닌 이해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대의 말은 지금 누군가에게 어떤 무게로 남아있나요? 혹시 오래전 너는 왜 그렇게 눈치가 없니? 정신 좀 차려. 내가 그러니까 안 되지. 그 말들이 지금까지도 마음속에 머물러 있지는 않으신가요? 사람의 마음은 참 신기합니다. 수십 번의 따뜻한 말보다 단 한 번의 차가운 말이 더 오래 남지요. 왜일까요? 그 말 속에서 우리는 사랑을 확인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은 사랑보다 깊은 상처가 됩니다. 특히 부모와 자식, 형제와 자매 사이에서의 말은 그 무엇보다 큰 영향을 남깁니다. 어린 시절 들었던 말 한마디가 평생 자존감에 그림자를 드리우고 스스로를 작게 만들기도 합니다. 나는 원래 부족한 사람이야. 나는 늘 실망만 안겨줬지. 이런 생각들이 마음에 뿌리내릴 때 그 사람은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게 되고 세상과의 관계도 불안해지지요. 이 모든 출발이 사실은 아주 작은 말 한마디였다는 걸 우리는 종종 잊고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말의 무게를 아는 순간부터 그 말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한 번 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느니라. 그러니 말하기 전 세 번 마음을 살펴라. 특히 가족에게 전하는 말일수록 더 천천히, 더 깊게, 더 따뜻하게 전해야 합니다. 말은 흘러가지만 그 말이 남긴 파장은 상대의 마음속에 오래 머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대가 과거에 상처받은 말이 있다면 그것을 억지로 잊으려 하지 마십시오. 그 말의 뿌리를 들여다보고 그 감정이 어디서 비롯되었는지 조용히 마주해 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말하셨습니다. 상처는 덮는 것이 아니라 들여다볼 때 비로소 아물기 시작하느니라. 가족에게 받은 상처도 그렇습니다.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 상처는 인정할 때부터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치유의 시작은 상대가 아닌 나 자신을 이해하는 것에서부터입니다. 그대가 왜 그 말에 아팠는지, 왜 그 한마디가 그렇게 오래 남았는지 그 마음을 스스로 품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자비라 부릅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용서 이전에 나 자신을 향한 이해이자 연민이지요. 그대가 자신을 이해하면 상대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가족 간의 말은 버릇처럼 쉽게 나올 수 있지만 그만큼 쉽게 상처로도 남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라도 말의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감정이 북받치는 순간일수록 한 박자 멈추고 그 말을 말 대신 숨으로 바꿔보세요. 숨을 내쉬는 동안 그대의 마음도 조금씩 가라앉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대가 말하려던 그 문장을 조금 더 부드럽고 따뜻한 말로 바꿔보세요. 왜 또 그랬어 대신 무슨 일이 있었어? 너 때문에 힘들어. 대신 내가 좀 지쳐 있었나 봐. 그렇게 말의 온도를 바꾸는 순간 가족 간의 상처도 서서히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혹시 과거에 그대가 가족에게 했던 말이 상처가 되었음을 느끼셨다면 지금이라도 그 마음을 전해보세요. 그땐 내가 미안했어. 그 말이 너한테 상처가 됐을 줄 몰랐어. 내가 그때는 잘 몰랐어. 이런 한마디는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상대의 마음을 다시 열게 해줍니다. 말은 상처가 되기도 하지만 다시 사랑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혀끝에 천생의 업이 실리느니라. 우리는 날마다 말로 업을 짓고 또 말로 업을 지우며 살아갑니다.
그대의 말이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너무 오래 눌려있던 말들이 이제는 치유의 말로 바뀌기를 바랍니다. 그 말이 상처였음을 인정하는 용기, 그 말이 사랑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이 진짜 자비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자란 오래된 감정들을 가만히 꺼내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형이 동생에게, 언니가 여동생에게, 또 때로는 자식이 부모에게 전한 말들 속엔 말보다 큰 마음이 숨겨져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그 숨겨진 마음을 드러낼 때입니다. 누군가는 그 말 뒤에 사랑을 숨겼고, 누군가는 그 말 뒤에 두려움을 숨겼으며, 또 누군가는 그 말 뒤에 자기 연약함을 숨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이 아닌 그 말 뒤에 마음을 보아야 합니다. 말은 끝이지만 마음은 그 너머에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업의 그림자요, 그대 마음이 드러나는 자국이니라. 이제 그 마음을 보듬을 시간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전했던 말들, 그 안에 담긴 서운함, 외로움, 기대, 그리움까지 말을 떠나 마음을 듣고 말을 넘어 마음을 마주하는 것이 가족 인연에서의 진짜 회복입니다. 그 마음은 지금이라도 충분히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말이 막혔다면 눈빛으로 전해도 좋고 손끝에 담아도 좋습니다. 혹은 이렇게 영상 하나를 함께 보는 것도 마음이 닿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말보다 더 깊은 가족의 상처, 그 상처는 결국 마음이 남긴 자국이니 그 마음을 이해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대의 말이, 그대의 마음이 오늘도 누군가의 삶을 부드럽게 감싸기를. 그리고 우리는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합니다. 가족이라는 인연은 단순히 피를 나눈 사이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전생에서 이어져 온 업의 흐름과 이 생에서 풀어야 할 과제가 함께 놓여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가장 깊이 미워하는 자는 가장 먼저 사랑했던 자일 수 있느니라. 그 말처럼 가족 안에서 반복되는 갈등은 단지 지금의 성격 차이나 감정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그 안에는 풀리지 못한 지난 생의 인연, 이해받지 못한 감정, 그리고 서로를 향한 강한 집착과 기대가 겹겹이 얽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에게 받은 말 한마디가 다른 누구보다도 더 아프게 느껴지는 것이지요. 우리는 종종 참으려고 합니다. 가족이니까 참아야지. 그래도 부모인데, 그래도 자식인데. 하지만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참음은 억누름이 아니라 알아차림이 되어야 한다고요. 참는다고 해서 인연이 맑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안에 숨겨진 감정들이 쌓이면 더 큰 오해와 멀어짐을 만들 뿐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서로를 바라보는 마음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상대의 말보다 그 말 뒤에 숨겨진 두려움과 고통을, 그리고 나 자신의 반응 이면에 자리한 오래된 상처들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가족에게서 받은 말은 때로는 말보다 더 큰 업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 그대가 업을 알아차리는 순간 그 업은 녹기 시작하느니라. 지금 이 순간 그 말을 떠올리고 있다면 그대는 이미 그 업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라봄은 가장 큰 자비의 시작입니다. 그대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 이 상처, 이 서러움은 가족이라는 이름 안에서 맺어진 복잡한 인연의 결과입니다. 그러니 그대여, 자신을 탓하지 마십시오. 왜 나는 가족을 이렇게 힘들게 느낄까? 왜 나는 그 말을 아직도 잊지 못할까? 이 감정은 단지 약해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진실하다는 증거이며 그만큼 그 인연을 소중히 여겼다는 표시입니다. 그러니 지금 그대 마음을 한번 알아주세요. 말보다 깊이 남은 그 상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주세요. 그 순간 말로 맺은 업은 조금씩 풀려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대가 먼저 그 말의 온도를 바꾸십시오. 따뜻한 말 한마디가 가족 간의 오래된 상처를 녹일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잘 지내고 있냐는 짧은 인사일 수도 있고 예전처럼 밥 한 끼를 같이 하자는 제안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 영상을 함께 나누는 것도 그대의 마음을 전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말보다 깊은 가족의 상처, 이제는 그 상처를 덮는 것이 아니라 따뜻하게 바라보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대가 멈춘 그 자리에서 관계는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대가 전한 단 한마디의 자비로운 말이 다음 생의 업을 가볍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가장 먼저 그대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괜찮아. 참 잘 견뎌왔어. 그 상처도 결국은 나를 지켜주려 했던 마음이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대 마음에 머물던 오래된 응어리가 서서히 풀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 상처도, 그 인연도, 그 말도 이제는 자비롭게 놓아줄 시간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 마음에 닿았다면 이 시간을 단지 시청의 끝이 아닌 당신 내면에서 일어나는 작은 울림의 시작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지금 가슴 깊은 곳에 무겁게 자리 잡고 있던 그 말 하나, 이해받지 못했던 그 감정 하나, 오늘 이 영상이 그것을 조금이나마 따뜻하게 감싸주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상처가 당신 안에서 이해로, 연민으로, 자비로 변하는 순간이 찾아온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이 이 인연을 새롭게 써 내려가기 시작한 순간일 것입니다. 말은 끝나지만 마음은 계속 흐릅니다. 그대의 말 한마디가 오늘 누군가의 굳은 마음을 풀어내고 다시금 인연을 맑게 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불법을 따르는 자의 실천이며 삶 속 자비의 실현입니다. 그러니 그대여, 말보다 깊은 가족의 상처 앞에서 더는 아프지 않기를, 이제는 그 상처가 당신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마음을 기억한 채 오늘 누군가에게 자비로운 한마디를 건네주신다면 그 하나의 말이 당신과 또 다른 이의 삶을 조용히 바꾸어 놓을지도 모릅니다. 가족과 함께 나누어 주세요. 그대의 한 번의 나눔이 또 다른 치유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그대 마음 어딘가에서 문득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오늘 단 한 줄이라도 마음의 안부를 전해보세요. 요즘은 괜찮아? 그때 그 말 아직도 마음에 남아있어. 그땐 나도 참 미안했어. 이런 짧은 말 한 줄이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고 오래 닫혀있던 인연의 문을 조용히 다시 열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밀어내면 상처가 되지만 자비로 바라보면 다시 꽃처럼 피어나느니라. 그렇습니다. 인연은 강제로 이어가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멀어진 사이더라도 그 마음을 담은 말 한 줄이 있다면 그대는 이미 업의 흐름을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이, 이 영상이 그대에게 떠오를 때마다 다시 한번 마음을 정리하고 자신의 말과 감정을 다듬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실수하고 때로는 사랑하면서도 서툴게 상처를 남깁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 그 마음을 돌아보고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곧 자비의 첫 걸음입니다. 지금 그대의 그 따뜻한 마음이 누군가의 굳은 마음을 녹이고 그대 자신의 삶까지도 더 깊고 부드럽게 바꾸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삶에 연꽃처럼 고요한 자비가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